안녕하세요. 기청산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멸종위기종 자생지 조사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 자생지 조사를 할 식물은 갯봄맞이라는 식물인데요. 현재 멸종위기 Ⅱ급 식물입니다. 자생지까지 저희가 열심히 달려볼 건데요. 자생지의 정확한 위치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멸종위기종의 보호를 위해서 자생지 노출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점 유념해 주시고 자생지 현장 도착해서 또 촬영을 다시 재개해 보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영상 관람 되십시오. 네, 이제 갯봄맞이 자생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부산의 한 해안가고요. 실제로 이 근처에는 트레킹하는 사람들이나 낚시꾼들이 많이 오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럼 실제로 갯봄맞이 자생지 현장을 한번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네, 갯봄맞이는 이렇게 해안가 바위, 암석지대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암석지대에서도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물이 고인 웅덩이, 즉 둠벙이라고 합니다. 이런 둠벙 지역 주변에 다른 수풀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멸종위기에 처했냐면, 첫 번째는 해안가 개발 때문입니다. 등산로 혹은 캠핑장 같은 게 많이 만들어지면서 이 갯봄맞이가 많이 희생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의 훼손입니다. 어떤 훼손이냐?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양쪽에 사람이 다닌 길 두 군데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부분 이런 암석지대에서 낚시를 하기 위한 사람들이 지나간 흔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지나다니게 되면 사람이 지나다닌 지속적으로 밟은 길은 이렇게 훼손이 되게 됩니다. 갯봄맞이는 아주 작은 식물인데 이 갯봄맞이가 지속적으로 밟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멸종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갯봄맞이를 제가 찾아뒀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갯봄맞이는 여기 수풀 사이에 아주 작은 잎이 나 있는 이 식물입니다. 이 갯봄맞이는 사람들이 밟았을 때 쉽게 죽을 수 있는 그런 식물이기도 하고요. 저희 요건 복원이 필요한 그런 식물이기도 합니다. 여기 근처 보시면 암석지대인데 어떤 흙이 있어서 여기서 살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여기 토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토양을 보시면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반적인 토양이 아니고요. 아주 오랜 기간에 거쳐서 해조류가 퇴적되어서 토양층을 형성한 겁니다. 이렇게 해조류 토양층이 만들어지면서 이곳에 뿌리를 내릴 수 있게 되었고요. 이곳에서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에도 사람들이 지나간 흔적이 바로 보입니다. 갯봄맞이가 여기서 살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간 겁니다. 사람들이 밟은 흔적이 이렇게 보이죠? 바로 이쪽 편 암석지대에서 낚시를 하기 위한 분들이 이쪽으로 지나가게 된 겁니다. 이제 저희가 여기 자생조사를 와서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기 야생식물 조사 야장을 하나 만들어 왔고요. 그리고 GPS, 그리고 식물 개체수를 셀 수 있는 카운터기, 그 외에 여러 가지 DSLR 카메라라든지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곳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2년째 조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저희가 최종 점검을 위해서 작년 기록과 올해의 모습을 대조를 해서 무엇이 변했는지, 어떤 식으로 변해갈 예정인지 그런 것들을 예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요. 먼저 1차적으로 이 GPS 기계를 통해서 현재 위치를 확인을 하고 기록하게 됩니다. GPS가 켜지게 되면 위도와 경도를 저희가 입력을 하게 되고요. 기존에 기록했던 GPS 번호가 있습니다. 그 번호와 현재 저희가 기록해온 이 번호가 같은지, 이 장소가 그곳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뒤쪽 편 곰솔림을 비롯해서 그리고 지채, 사초류, 그리고 해국 이런 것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현재 작년의 기록과 올해 다시 봤을 때의 기록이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물의 개체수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카운트가 끝났습니다. 작년 기록상에는 전체 개체수가 350여 개체가 확인이 되었었는데요. 올해 제가 카운팅한 개수는 419개체입니다. 100% 확실하게 정밀하게 측정됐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오차 범위를 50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작년보다 조금 식물들, 이 갯봄맞이가 조금 증식해서 번져나가고 있다라고 확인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갯봄맞이 부산 자생지 조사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 갯봄맞이 같은 경우에는 해안가 개발하고 사람에 의한 훼손이 아주 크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근데 해안가 개발도 개발이지만 수시로 피해를 입히는 사람들에 의한 피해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들을 사람들이 과연 일부러 해야 할까요? 아니에요. 사람들이 몰라서 해야 하는 겁니다. 여기 주변에도 이곳이 갯봄맞이 자생지라는 안내판도 없을 뿐더러 사람들이 갯봄맞이라는 식물이 어떻게 생긴지 그것 자체를 모르고 지나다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혹은 이 갯봄맞이라는 식물 하나의 소중함을 모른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멸종위기 식물 한 종이 완전히 멸종에 이르게 된다면 그 파장은 어마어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체로 나비 효과라고 부르는 것이 여기에서 적용이 되는데요. 갯봄맞이가 하나 사라지게 되면 그 식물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곤충 혹은 균 혹은 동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함께 멸종하게 되고요. 그들이 멸종하게 되면 결국 사람에게까지 피해가 오게 되고 이 주변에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생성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연이 파괴된다는 말이죠. 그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고 낚시를 하러 가시거나 혹은 여행을 하실 때 발바닥, 발 아래를 잘 지켜보시고 혹시 내가 어떤 식물을 밟고 있지 않은지 혹은 내가 그곳에 쓰레기를 버려두지 않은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고 모두 다 안전하게 즐겁게 자연을 만끽하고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갯봄맞이 자생지 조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